1절 봉독할까요? 내 아들아, 시작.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에서 강하고.
네. 내 아들아. 그러니까 첫 번째 조건은 디모데가 그런 좋은 군사, 좋은 추수꾼이에요. 디모데는 어떤 사람이냐? 바울에게 아들이라고 칭함을 받을 정도의 신실한 자였고, 디모데는 따라합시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은혜 가운데 강한 자였다. 여러분, 디모데는 굉장히 몸이 약한 자였어요. 그래서 몸이 약해가지고 항상 골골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디모데에게 뭐라고 그러냐면 잠자기 전에 포도주를 조금씩 마셔라. 그렇게 권면까지 했어요. 몸이 약해요. 그러지만 디모데는 예수님의 은혜 안에서 강력한 사람, 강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디모데에게 자기의 선교지에 목회를 맡길 수 있을 정도예요. 이런 좋은 일꾼 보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좋은 추수꾼 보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가 없는 일꾼은 일꾼도 아니에요, 사실은. 왜냐하면 좀 뭐 시켜놓으면 불평부터 하거든요. 아, 이렇게 추운데. 아, 이렇게 힘든 걸. 지금 제가 통역할 사람이 필요하다 그러잖아요. 어떻게 하면 내가 빠져나가지? 그런 일꾼은 일꾼이 아니에요. 억지로 하는 거잖아요. 제가 9시 예배 때 그런 얘기 했잖아요. 9시 예배 때 예배 준비가 안 돼서 제가 천장같이 화를 냈는데 9시 예배 때 그런 얘기 했잖아요. 교회에서 11월이 되면 교회 전도사 부교역자들이 벌벌 떨어요. 왜냐 그러면 그 전도사는, 그 목사는 내년에 쓰지 맙시다. 그렇게 해요. 아시겠어요? 1년을 버틴 게요. 어떤 교회는 1년도 버틴기질 않아요. 그냥 당장 그냥 3개월 됐는데 나가라고 통보해요. 교회가 얼마나 칼날 같은 줄 아세요? 왜 그럴까요? 사랑이 없는 것 같지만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일은 칼날 같아야 한다.
칼날 같아야 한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일은 실수하면 안 돼요. 마귀가 얼마나 교묘하게 하나님의 교회와 진지를 방해하고, 어?
회파, 헤쳐놓는 거예요. 제가 좋은 예 하나 들어드릴까요? 우리가 저 솔공에 있을 때 있는 일이에요. 그 옆에 아파트에서 할머니가 한 분 오셨는데 그분이 처음 교회 나올 때인데 그날이 하필 어버이 주일이에요. 그 어버이 주일날이니까 여전도회에서 뭐 양말이든 뭐든 선물을 해가지고 우리 권사님들에게 다 논아줬어요. 권사님들에게 논아줬는데 그 할머니는 처음 나왔으니까 나이가 들었지만 준비가 안 됐잖아요. 그래서 못 드렸죠. 못 드렸는데 끝나자마자 우리 모 권사님이, 우리 교회 모 권사님이, 사랑이 많은 모 권사님이 자기가 받은 걸 그 할머니 품에 안겨주니까 내 던져버리고 기분 나빠서 나갔다니까요. 내가 사랑으로 했어요. 근데 저쪽에서 사랑으로 안 받아들이면 그것은 멸시요 수치요, 내가 거지냐 그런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따라합시다. 구제나 베푸는 것은 지혜로워야 한다.
구제나 베푸는 것은 지혜로워야 한다.
지혜롭지 못하면 안 돼요. 아니 거지입니까? 양말떼기 당신이 받은 건 누가 받아가겠어요 그걸? 그 할머니 두 번 다시 안 왔어요. 기분 나쁜 거예요. 그리고 기분 나쁜 표시를 하고 갔어요. 그러니까 뭐죠? 지혜롭지 못하면. 다시 말하면 은혜가 없으면 그런 일이 발생해요. 아, 이것을 주면 좋아하겠구나. 그럴 수도 있고, 또 주려면 사람들 안 볼 때 저 밑에 내려가서 아유 이건 난 내가 좀 주고 싶은데 어쩌겠어요 라고 준다든가 했는데 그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품에다 안겨주면 그게 사랑이 아니에요. 그런 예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할머니는 그 아파트에 가서 뭐라 그랬어요? 아유, 저기 갔더니 내가 얼마나 창피를 당했는지 정말 화가 난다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가 있어야 해요. 은혜가. 따라합시다. 은혜가 있는 일꾼을 보내주소서.
일꾼을 보내주소서.
그게 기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로는 2절 또 내가 시작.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네. 이 충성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그러면 충성된 사람은 그 복음을 다른 사람에게 전합니다. 자기 식구에게도 전하고 친구에게도 전하고 또 다른 사람에게 전해요. 불충성스러운 사람, 충성스럽지 않는 사람은 그 전한 말씀을 먹어가지고 무덤이 돼버려요. 무덤이 되니까 따라합시다. 나도 성장하지 않고 복음도 전달되지 않고요.
성장하지 않고 복음도 전달되지 않는
그러니까 무덤이죠, 그게. 무덤이 다른 게 무덤이 아니에요. 설교를 듣고 그 설교를 가지고 나의 성장, 나도 성장해야 돼요. 내 성장도 이루어야 되지만 또 다른 사람에게 그것을 전달해 주어야 해요. 그게 복음이에요. 나도 성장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도 주지를 않아요. 그건 뭐죠? 신기루지요. 사막의 신기루. 신기루가 뭔지 아시잖아요. 목말라서 죽을 지경인데 낙타를 타고 가는데 저기에 오아시스가 있어요. 여러분 오아시스 안 가봤죠? 저는 오아시스 가봤어요. 사막에 정말 물이 철철 콸콸콸콸 나오는 곳에 숲이, 삭막한 들에 숲이 있어요. 이거 오아시스예요. 오아시스를 만나면 너무너무 좋죠. 그래서 오아시스가 있어서 낙타를 타고 그냥 달려갔어요. 근데 없어요. 또 저 보니까 저기에 있어요. 그걸 신기루라고 그래요. 신기루. 그러면 그 신기루를 만나면요, 그 신기루를 쫓아다니다가 사막에서 낙타와 함께 쓰러져 죽습니다. 뼈만 앙상하게 남아요. 여러분이 신기루 신앙인이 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써붙여 놓는 것을 싫어하니까 뭐 여기 다닥다닥 써붙여 놨으면 신기루 신앙을 갖지 말자. 따라합시다. 빛 좋은 개살구 신앙을 갖지 말자.
빛 좋은 개살구 신앙을 갖지 말고
나는 그냥 다닥다닥 다 붙여놓고 싶은데 뭐 새 집 지었다고 못 붙이게 하니까 참. 이 성경 말씀 붙인 것도 뭐 불만이라고 그런다고 그러니까 골치 아프죠 아주. 아니, 성경 말씀 얼마나 좋아요. 늘 보고 기도할 때도 쳐다보고.
안 좋아요. 다 뗄까요? 다 뗄까요? 아, 여러분 떼자라면 떼요. 뭐 방법이 있어요. 교회가 뭐 내 맘대로 하나요? 신기루 신앙. 누구냐? 따라합시다. 충성스럽지 못한 사람.
충성스럽지 못한 사람.
충성스럽지 못한 사람. 여러분에게 해당 사항이 있으면 울면서 기도해야 해요. 하나님, 나 충성스럽지 못합니다. 나는 목사님 설교를 듣고 내 자신도 성장을 안 했지만 다른 사람에게도 전하지 않았어요. 아주 골치 아픈 사람이라니까요. 왜? 신기루거든요. 신기루. 응? 뒤에다가 벽보를 만들어가지고 신기루 신앙 이름을 다 써놨으면 좋겠어요. 내가 쓰는 게 아니라 자기가 붙이면 되잖아. 난 신기루다. 이게 충성스럽지 않는 사람이에요. 왜? 충성된 사람은, 따라해보세요. 충성된 사람에게 부탁해라.
충성된 사람에게 부탁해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 가르칠 수 있으리라.
그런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렇게 되지 않으면 충성스러운 사람, 충자도 들먹거리면 안 돼요. 충성스러운 사람. 따라합시다. 충성스러운 일꾼을 보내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 안 믿는 사람이라도요, DNA가 충성스러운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이 예수만 믿으면 충성스러워요. 충성스럽지 않는 DNA를 가진 사람은요, 예수 믿는다고 해도 충성스럽지 않아요. 아주 묘해요, 그것은. 제가 사람에 대해서 관찰하고 연구하는 게 제 전공이에요, 전공. 그러니까요. 이게 두 번째 좋은 추수꾼의 조건입니다. 세 번째 조건이요. 3절 너는 시작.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따라합시다. 함께 고난받는 자.
함께 고난받는 자.
목사님만 고난 받으세요. 좋은 일꾼이 아니에요. 누가 이런 사람 있죠? 마가를 썼던 마가복음을 썼던 마가 요한이 이런 사람이었잖아요. 사도행전 한번 볼까요? 어떤 일이 일어났죠? 며칠 후 <clears throat> 41절까지 한번 읽어보세요. 며칠 후에 시작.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네. 바나바와 바울 사이는 아시잖아요. 사실은 바울은 바나바 때문에 인정을 받습니다. 그래서 바나바는 은인이에요. 그런데 바나바의 외조카가 마가 요한입니다. 바나바의 외조카 마가 요한은 부잣집 사람이에요. 부잣집 청년이에요. 그래서 그 마가의 다락방에 120 문도가 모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부자라고 하는 게 참 안 좋아요. 좋기도 한데 안 좋아요. 왜냐하면 부잣집 아이기 때문에 전도 여행 가는 게 얼마나 힘들어요. 1차 바울의 전도 여행에 참여해 가지고요. 2차는 왜 1차에 갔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너무 힘들다고 가버렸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너무 화가 난 거예요. 어? 여러분 용어로 하면, 세상 용어로 하면 바울이 뚜껑이 열린 거예요. 바울 성격 되게 안 좋아요. 제 성격보다 더 안 좋아요. 제 성격보다. 바울이. 바울 불같은 사람이에요. 불같은 사람이라고요. 그런데 2차 전도 여행을 이제 가자 그런 거예요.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 보고 말하기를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가서 2차 전도 여행을 가자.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한번 둘러보고 또 전도도 하고 하자 그랬어요. 누구에게? 선배 바나바에게. 바나바도 공부 많이 했어요. 마가의 집이 부자니 바나바의 집도 부자잖아요. 사도행전에 보면 바나바도 다 팔아가지고 다 되잖아요. 아주 온유한 사람이고 아주 괜찮은 젠틀맨이에요, 바나바는. 그런데 바나바는 마가라고 하는 요한, 자기 외조카예요. 자기 외조카도 좀 데리고 가자. 그러니까 바울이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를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 그러니까 밤빌리아에서 도망가 버렸어요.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거기 성경에는 부드럽게 쓰여 있어요. 39절 다 같이 따라합시다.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심히 다투어 피차
이게 심히 다투어가 보통 다투는 게 아니에요. 아마 요즘 말로 하면 욕하고 다투어. 뭐요? 뭐 싫어요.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야, 네가 뭐라고? 네가 사도라고? 막 이렇게 했을 거예요. 그따위 성격 가지고 뭘 하냐? 막 이러고 그랬을 거예요, 아마. 엄청나게 싸운 거예요, 엄청나게. 그게 할 수 없이 갈라서서 전도대가 두 전도대가 됩니다. 나중에 물론 바울도 회개하고 마가를 노년에 데리고 오라 그러고 함께 옥에 갇혔을 때 수종도 들고 합니다만은, 이 마가라고 하는 청년, 고난에 참여하기를 싫어하는 청년이었어요. 마가라고 하는 청년의 캐릭터를 보면 그렇게 나쁜 사람, 그렇게 불량한 사람은 아니에요. 왜냐 그러면 자기가 쓴 책에다가 자기 이름은 안 밝히고 은큼하게 집어넣어 놓는 아주 웃기는 사건이 <laughs> 하나 있어요. 그 한번 읽어볼까요? 마가복음 <laughs> 14장 50절로 53절에 있는데 아주 재미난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제자들이 시작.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베 혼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히매 베 혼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죠? 나체 쇼를 한 친구예요. 근데 자기 이름을 넣기가 좀 곤란했나 봐요. 마가복음에 기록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은큼하게 한 청년이라고 그렇게. 그 기록은 해야 되겠기에. 무슨 얘기냐면 따라 제자들이 다 버리고 도망하니라.
다 버리고 도망하니라.
제자들이 다 버리고 도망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가는 양심의 가책이 있었나 봐. 그러니까 자기를 위장하기 위해서 빤스라도 입지 빤스도 안 입었다고 그래요. 다 벗고 혼이불, 이불 있죠, 이불. 이불 꺼적대기 뒤집어 쓰고 이렇게 뒤집어 쓰고 몰래 가다가 아, 이놈도 아니냐 그러니까 그걸 <laughs> 벗어 던지고 나체 쇼를 한 거예요. 그 사건을 자기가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심성을 보면 괜찮은 심성 아니겠어요? 다 버리고 갔는데 자기는 그래도 예수님 어쩐가 보자 그러고 예수님이 끌려가는데 이렇게 따라가다가 들킨 거예요. 그러니까 마가는 마음은 착해. 마음은 착해. 따라해보세요. 마음이 착해도 고난에 동참하지 않으면 좋은 일꾼은 아니다.
마음이 착해도 고난에 동참하지 않으면 좋은일꾼은 아니다.
대체적으로 마음이 착한 사람들이 강하지를 못해요. 그래서 고난을 견뎌내지를 못해요. 그래서 고난을 견뎌내는 훈련을 해야 해요. 고난을 견뎌내는 훈련을 해야 해요.
저도 고난을 참 못 견뎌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많이 기도해요. 견뎌내게 해 주십시오. 저에게 독한 마음, 강한 마음을 좀 주십시오. 여호수아에게도 한 말씀이 여호수아 1장 7절에 따라합시다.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그런 믿음이 있어야 고난에 동참할 수 있는데 그런 믿음이 없으면 고난에 동참 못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고난에 동참할 수 있는, 고난에 동참하는 일꾼을 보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 일꾼들은 지금 탈북 NK 교육을 받는 탈북자 가운데에도 그런 일꾼이 있을 겁니다. 그래야 고난에 함께 동참해야 북한에 올라가서 교회를 재건하죠. 우리 교회가 여러분 애초부터 기도했잖아요. 따라합시다. 북한 교회를 재건하는 모짜리판이 되게 하옵소서.
북한 교회를 재건하는 모짜리판이 되게 하고.
네 번째 봅시다. 네 번째 아주 중요해요. 우리 교인들도 여기에 걸려요. 병사로 시작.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일단은 내가 그걸 봐야 돼서 화요일 날 박물관 하는 사람하고 같이 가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따라합시다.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
여러분 대부분 다 그러잖아요. 제가 이 커튼 얘기했잖아요. 지금 모동섬 교회에 가 있는 커튼. 아, 모동섬 교회 오늘 추수감사 드린 거 보여준다 그래가지고 또 그 잊어먹었네. 그건 뭐 다음 주에 보여드릴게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거 설명할 필요 없죠. 그렇죠? 주님이 1번 순위라면 그 모동섬 교회에 걸려있는 그 휘장 커튼 가게 하는 그 집사님이 우리 창운대 교회의 청년이었어요. 그리고 그 동생이, 그 여동생이 동창인지 후배인지. 설마 동창이에요? 후배예요? 몰라 누군지? 왜 몰라? 그때 총각 집사로서 그 카메라 가지고 있는 집, 종점 들어오기 전에 아, 그 동생을 모른다고? 그래? 여동생인데? 왜 여동생인데 모를까? 그러니까 잘 놀아야지. 그냥 세라처럼 그렇게 방에만 처박혀 있으니까 모르지. 그 여동생이 있어요. 그 카메라가, 그때 카메라가 없었어요. 그 집, 그 사람만 카메라를 가지고 있어서 우리가 어디 가면 뻔질나게 빌렸거든요. 그 카메라를. 중고등부가 어디 가면. 그 사람이 외환은행의 매출보다 자기 커튼 가게 매출이 높아. 동수원 호텔이 없어졌어요. 예? 동수원 호텔 있을 때 그 얘기도 했어요. 동수원 호텔의 커튼 다 이렇게 해달라고 그러는데 주일날 와서 재고 견적 뽑으라 그래서 포기했대잖아요. 그래서 자기는 당당히 3천만 원짜리 예배를 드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3천만 원이 생겨. 그 호텔에 가서 견적 뽑아가지고 커튼 제작해서 달아주면 돈은 생기는 거 아니에요. 주일날 그 견적을 뽑으면 3천만 원이 생긴다니까. 그런데 3천만 원을 포기하고 주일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라니까요. 그 사람이. 그 모동섬에 있는 그건 내가 휘장 그거 안 쓰고 버리더라도, 안 쓰고 안 쓰더라도 버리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 스토리가 있는 휘장이니까. 그 휘장을 거저 헌납했어요. 헌납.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않으려면 3천만 원을 포기할 수 있어야 해요. 내가 주일날 바이어를 만나면 3천만 원이 생겨. 그러면 3천만 원 벌어가지고 헌금해야 되겠다. 그런 잔머리 굴리지 말고 3천만 원을 포기할 수 있는 그 사람이 따라합시다. 좋은 일꾼이다. 전혀 납득이 안 가죠. 아이고, 우리 교회 이렇게 힘든데 3천만 원 헌금하는 게 훨씬 낫지. 김일임 집사님 그런 생각이 있죠. 그렇죠? 나는 아니에요. 3천만 원을 포기할 수 있는, 3천만 원이 아니라 3억도 포기할 수 있는 그런 일꾼이 우리 교회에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게 좋은 추수꾼이에요. 여러분이 그런 사람 되시기를 원합니다. 돈? 거기에 얽매여서 돈의 노예가 되는 건 좋은 일꾼 아니에요. 이런 설교를 낮에 해보세요. 다 도망가지. 아이고 참내, 목사님 별소리를 다 하고 있네. 돈 없이 해보세요. 하나님께서 여태까지 제가 하는 선교 일을 하나님께서 공급해서 하신 줄 여러분 믿으시죠? 믿습니까? 하나님께서 공급해서 지금까지 해오고 있어요. 어제도 저는 돈 달라고 해본 적이 없어요. 하나님, 어디 GPS 값 보내야 되는데 돈 없네요. 그랬더니 대구에 있는 장로님이 돈을 보냈더라고. 그럴 때마다 제가 하나님, 우리 교인 좀 보내면 안 돼요? 왜? 복을 우리 교인이 받으면 좋지 않아요. 그러다가도 그것도 너무 편협한 생각인가? 대구에 있는 장로님이 복 받아도 뭐 좋지. 넓게 생각해야지. 저는 주십시오 한 적이 없어요. 돈 보내야 되는데 돈 없네요. 그랬더니 보내왔어요. 놀랍잖아요. 그 장로님하고 전화도 잘 안 해요. 문자도 잘 안 하고 연락도 별로 못 해요. 그 양반도 바쁘니까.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장기 두시고 바둑 두시고 계세요. 누구에게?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않는 자에게. 제가 목사인데도 불구하고 내 생활을, 내 가족 생활에 얽매여 있다. 그 하나님께서 절대 공급하지 않습니다. 내가 교회의 어떤 사례금에 얽매여 있다. 하나님께서 절대로 한 푼도 공급하지 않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저는 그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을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에게 그 방법을 알려드리니 여러분이 그 방법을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여러분 생활에 얽매이면 안 돼요. 다섯 번째, 따라합시다. 법대로 경기하는 자.
법대로 경계하는 자.
이 법은 대한민국 헌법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법인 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맨 먼저 얘기하는 것이 동여울 교회, 동여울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하나님의 법을 묵상하고 그 법을 따라가는 사람 아니면 배견하기가 힘들어요. 굉장히 양심에 찔려 가책이 돼. 날마다 주일마다 하잖아요. 주일마다 우리 외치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은 매년 거짓말로 외치는 거잖아요. 응? 정말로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의 법을 쫓아가야 하는데 실제로 그렇게 안 살았어. 그게 따라하려면 되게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 안 하는 교회로 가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계속 드는 거죠. 법대로 경기하는 자, 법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씀의 법대로 사는 일꾼을 보내달라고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